한방에서는 위와 장애 문제 어떻게 검사를 하고 진단을 할까요?
일단 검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설문지 작성을 통해서 담독소가 위에만 영향을 끼치는지 아니면 전신 증상까지 유발을 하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경락 기능 검사를 통해서 전신 증상이 있는 경우 어떤 증상이 더 심해져 있는지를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보시면 우리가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져 있는 경우 복진을 통해서 굳어져 있는 곳의 위치와 굳어져 있는 곳의 정도를 파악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설진이나 맥진을 통해서 참고를 하게 된다는 거죠.
네, 경락기능 검사와 설문지 작성으로 자세하게 환자의 증상을 짚어본 다음에 복진과 설진, 맥진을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위와 장애 문제를 검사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위와 장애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좀 알아봐야 될 텐데요. 자, 원장님, 일단 잘 낫지 않은 위와 장애 질환 치료 어떤 방법들을 통해서 가능할까요?
잘 낫지 않는 위장의 치료는 한방적으로는 담독소를 빼내는 한약 치료와 그 다음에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진 위장을 풀어버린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담독소를 빼기 위해서 특수 미생물로 처리된 한약을 복용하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져 있으니까 소화가 잘 안 되는 경우 한방적인 물리치료를 통해서 밖에서 풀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약물치료와 이렇게 물리치료 지금 그림으로 저희가 이렇게 띄워서 보여드렸는데 방금 설명해 주신 약물치료에 대해서 준비된 영상이 또 있죠. 원장님 영상 보시면서 원리를 소개를 해주시죠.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을 보면 빨갛게 빛나는 부분이 위와 장입니다. 거기에 까만색의 담이 껴 있는 거죠. 그러면 담독소를 빼내는 약물 치료, 그 다음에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진 위장을 치료하는 기계치료, 그 중에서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약물이 점차 흡수가 되면서 까맣게 저렇게 보이는 담이 점차 점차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까맣게 변한 담이 사라지게 되면 위장의 움직임이 활성화되고 마찬가지 심장으로 가는 피가 맑아지면서 전신으로 가는 피가 맑아진다. 그러면 담독소가 빠지게 되니까 전신 증상도 같이 좋아지게 된다는 거죠. 약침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약침 치료란 약의 효과와 침의 효과를 같이 노린다는 건데요.
담 독소를 없애버리는 약물을 환자의 몸에 직접 주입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담독소를 빼내고 침의 효과를 통해서 같은 효과를 누리게 된다는 거죠.
네, 자 이렇게 약물 치료와 약침 치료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보니까 이해가 쉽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원장님, 이 약물 치료와 약침 치료 이 두 가지 방법으로도 좀 해결이 안 되는 증상이 심한 경우, 뭐 입원까지 해야 할 정도로 통증이 심하거나 이런 환자분들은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초음파 소독 치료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근골격계에 작용하는 초음파는 투과 깊이가 5cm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저희가 사용하는 건 13cm 정도의 투과 깊이를 가지기 때문에 위와 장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진동 자극이 들어가게 되고 위와 장에 진동 자극이 퍼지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진동 자극을 통한 온열도 같은 효과, 온열 자극, 진동 자극 같이 들어가게 됨으로써 위와 장에 있는 담의 독소를 제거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지금 초음파 치료의 영상을 봤습니다. 이 밖에 또 약뜸 치료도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네. 약뜸 치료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한약의 효과와 뜸의 효과를 같이 누르겠다는 건데요. 담 독소를 빼는 효과가 좋은 약재를 증기로 찌게 됩니다.
네.
그러면 그 증기가 위와 장으로 직접 흡수가 되게 되고, 그 다음에 뜸의 온열 효과, 찌게 된 그 열기가 위와 장에 이런 식으로 자극을 주게 되는 거죠. 증기와 그 다음에 약의 증기죠. 그 다음에 온열 자극이 같이 들어가게 되면 저렇게 점막에 까맣게 껴있는 담독소가 서서히 사라지게 되고 핑크빛의 이쁜 점막으로 변하게 된다라는 거죠.
깨끗해졌네요. <laughs> 네, 지금 영상을 보니까 초음파와 약뜸 치료를 통해서 이 담 독소가 제거되는 모습, 이렇게 앞서서 뭐 약물이나 약침 치료로 되지 않았던 부분을 이렇게 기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는 방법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원장님, 일단 독소가 이 위장 안에 지금 있는 모습들을 봤는데 이게 위장의 겉에도 쌓이기도 하나요?
네, 위장의 안쪽에도 쌓이기도 하고 겉에도 이렇게 쌓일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럼 이게 어떤 식으로 배출이 되는 건가요? 이제 치료를 통해서 이제 바깥으로 배출이 되게 되잖아요.
네.
어떻게 배출이 되나요?
보통 이제 담독소의 배출은 소변이나 대변 아니면 피부로도 같이 배설이 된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네. 오. 네.
그러면서 우리 피부 김이나 검은색으로 변색이 되는 경우 피부로 담독소가 빠지면서 피부도 맑아진다.
네. 오.
그 다음에 온몸에 있는 독소들이 대변이나 소변으로 빠지면서 몸도 가벼워진다. 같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담독소를 다양한 방법으로 치료할 수 있는 것들 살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원장님, 앞서 설명해 주신 이러한 치료 방법들 어떤 경우에 우리가 좀 적용을 해보면 좋을까요?
치료의 대상을 살펴보면 원래부터 위가 안 좋은 분들이 있잖아요.
네.
병원을 다녀도 특별히 검사도 나오지도 않고 약을 먹어도 그때뿐이고, 특히 신경성 위장질환으로 진단받아서 오랫동안 고생하는 경우, 그 다음에 검사를 했는데 특별한 소견이 없어요.
네.
그러나 항상 소화불량이 심한 경우, 그다음에 약을 먹으면 그때만 좋고 다시 또 재발하는 경우, 아니면 원래부터 소화기가 약해서 위가 무력한 분들이라든지, 증상적으로는 명치끝이 답답하고 역류가 잘 돼서 목이 항상 뭔가 걸려있고 가슴과 목이 쓰리고 타는 듯한 증상, 그다음에 툭하면 잘 체하니까 항상 소화제를 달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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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컥컥 트림이 자주 자주 나와가지고 하루 종일 트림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그다음에 가스가 윗배, 아랫배 잘 차니까 항상 속이 더부룩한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변비나 설사가 잦고 대변을 봐도 항상 뭔가 남아있는 듯한 증상을 가진 분들, 그다음에 소화 증상뿐만 아니라 다른 전신 증상까지 같이 갖고 계시는 분들, 아까 말씀드린 두통이나 어지러움, 건망증, 목어깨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가슴이 답답해서 숨찬다는 어떤 그런 증상들까지, 그다음에 잘 낫지 않는 만성 위장병인 경우는 치료의 대상이 된다는 거죠.
네. 네. 네, 지금 치료 대상들을 쭉 살펴봤는데 사실 우리가 뭐 이러한 증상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원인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뭐 그때그때 임시 방편으로 뭐 약물 치료를 하지만 그때뿐이고 다시 그 증상이 제대로 뭐 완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장기간 약을 복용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담독소를 제거함으로써 이 원인 제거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설명해 주신 치료들을 통해서 증상이 실제로 개선된 좋은 예후가 있으면 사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치료된 좋은 사례를 제가 몇 가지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51세 여자 환자분이셨어요. 체기가 너무 심하셔가지고 항상 잘 체한다. 물만 먹어도 체한다. 땅콩 하나만 먹어도 체한다.
네.
그래서 계속 소화제를 달고 사셨던 분이세요. 거기다가 두통이 되게 심하셨어요.
네.
하루에도 7알 정도의 타이레놀을 드셨고, 그 다음에 트림은 항상 있으니까 사회생활을 하기가 힘들다.
네.
친구들 만나기도 힘들다. 그 다음에 독소가 머리로 퍼져서 그런지 건망증 정말 잘 까먹는다.
네.
아, 이러다가 치매가 생기는 거 아닌지 고민을 하셨던 분이세요.
네.
거기다가 전신 피로 증상들, 항상 몸이 무거워, 그런 표현을 하셨던 분이세요.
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 입원 치료 2주 입원 치료를 하시고 3주 동안 외래 치료를 하시니까 일단 두통이 사라지셨어요.
네.
타이레놀을 안 드세요. 그 다음에 체기도 이제 사라지고 건망증도 머리가 맑아졌다라는 표현까지 하셨던 분이세요.
네.
네.
그 다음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남성분이네요.
네, 이분은 62세 남자 환자분이세요. 담낭 절제 수술을 하셨던 분이세요.
예.
그런데 수술을 했으면 증상이 사라져야 되는데 갈비뼈 아래쪽에 통증이 항상 쥐어짜는 통증이 있으셨던 분이세요. 그 다음에 검사에도 나오지도 않아요. CT를 찍어도 초음파를 이렇게 봐도 나오지도 않고 내시경을 해도 원인은 모르고, 그런데 계속 통증은 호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소화 증상으로 체기가 자주자주, 그다음에 더부룩하다든지 아니면 멀미처럼 울렁거리는 증상, 거기다가 동반된 어지러움 증상, 핑 돈다, 일어날 때 휘청거린다, 이런 표현까지 하신 분이세요.
네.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 외래 치료 3주 동안 치료를 하고 나시니까 80% 이상 좋아졌다고 본인이 이제 말씀을 하셨던 분이세요. 당연히 통증도 사라지셨고 그 다음에 소화 증상도 많이 좋아지셨던 분이세요.
네, 이렇게 실제 환자의 치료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여성분의 사례 같은 경우는 뭐 체기와 트림 같으면은 뭐 위장 증상이라고 의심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사실 뭐 두통이나 건망증 같은 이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우리가 흔히 뭐 뇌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야 이런 검사를 좀 해보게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증상들도 이 담 독소를 제거함으로써 해결이 된 사례 살펴봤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 수술 후에 다른 증상들이 일어나는데 아무리 검사를 해도 나오지가 않는다. 이거만큼 답답한 경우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이런 경우도 담 독소를 제거하면서 이렇게 치료가 된 예후가 좋은 사례를 살펴봤습니다. 자, 일단은 뭐 설명해 주신 치료들 어떤 원리로 이렇게 치료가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치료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위와 장의 트러블을 일으키는 담독소를 제거하게 되면 위와 장의 염증이 안 생기게 되겠죠. 거기에 위와 장의 혈액을 공급하게 됩니다. 그럼 위와 장의 세포들이 잘 작동을 하게 되겠죠. 거기에 진액 공급을 이렇게 해주면 점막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네.
거기다가 심한 경우에는 위 담독소로 인해서 굳어진 위장에 평활근을 풀어주는 치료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면 위와 장이 잘 움직이게 되고 위와 장이 활성화되니까 소화 증상, 위와 장의 어떤 문제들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네, 우리가 사실 뭐 몸이 좀 안 좋을 때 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뭐 잘 먹고 그 영양소가 몸에 잘 흡수가 되고 소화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위장에 이런 문제가 있다면 그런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도 않고 이런 전신 증상도가 문제가 나타난다라는 거잖아요. 이렇게 위장의 독소를 제거하고 운동을 원활히 해주면서 혈액 공급을 촉진시켜주고 그리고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면서 뭐 위장이 잘 움직이며 전체적으로 이제 몸이 원활하게 순환을 되게 도와준다라는 건데, 자, 그렇다면 이렇게 치료 원리를 통해서 치료가 된 또 실제 사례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면 좋겠어요. 이번에는 어떤 분들이 좀 도움을 받았나요?
네, 53세 남자 환자분이세요.
네.
이분은 극심한 복통이 있으셨던 분이세요. 칼로 오려내는 듯한 복통. 그래서 그래서 이분도 진통제를 항상 달고 사셨던 분이세요.
예.
그 다음에 명치끝이 답답한 소화 증상뿐만 아니라 이게 복통이 있으니까 낮에도 아프지만 그다음 밤에도 아프니까 잠을 못 주무셨어요.
네. 네. 네.
불면증까지 있으셨던 분이세요. 그다음에 속 쓰리고 가스가 차고 더부룩한 소화 증상까지 갖고 계셨던 분이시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외래 치료를 한 달 동안 치료를 하셨어요.
네.
담독소를 빼내고 그 증상이 심하기 때문에 굳어져 있는 위장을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 굳어져 있는 위장 평활근을 푸는 한방 물리치료까지 같이 하셨던 분이세요.
네. 네.
그러니까 복통은 이제 사라지셨고 진통제는 이제 안 드시고 그다음에 소화 증상도 많이 좋아지셨다고 본인이 표현하셨던 분이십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위장 증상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신 증상까지 나타나는 경우 담독소를 제거해서 실제 치료가 잘 된 예후가 좋은 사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뭐 잘 치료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러한 위장 증상이 나타나기 이전에 위장 질환을 미리 예방할 수 있다면 더욱 좋겠죠. 원장님, 좀 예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저는 333 예방법을 추천드립니다.
333이요?
그렇죠.
네.
하루 3번 규칙적으로.
네.
그 다음에 30분 이상 씹어서 침이랑 잘 섞이게.
네.
그 다음에 30분 동안 천천히 먹어서 포만중추가 작동을 해서 과식이나 폭식을 하지 않도록. 그러면 급식, 과식, 폭식, 야식 같은 그런 습관들이 사라지게 되고 그 다음에 밀가루나 인스턴트, 가공식품은 삼가하면서 조절을 하게 되면 위와 장의 질환들이 잘 예방이 되게 되겠죠.
네. 네, 위장질환 예방법 사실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평소 때도 잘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역시 위장질환도 좋은 식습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한의학 전문의 최규호 원장님 모시고 만성 위장질환의 원인과 치료법이라는 주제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